건강한 먹거리 알려주는 유튜브 방송 들뫼곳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통풍의 명약이라는 개다래를 채취하러 왔습니다. 개다래가 이른 봄철에는 동굴이 많이 지고 하니까 꽃이 피어도 벌과 나비 같은 곤충을 유인하기 쉽게끔 혼인색이라고 합니다. 멀리서 봐도 곤충과 나비들이 쉽게 알아볼 수 있게끔 잎에 흰색의 무늬가 있습니다. 이거 말고 쥐다래라고 있는데 쥐다래는 붉은색으로 물이 듭니다. 이렇게 무늬가 들어있다가 흰색의 무늬가 들어있다가 수정이 되고 열매가 열리기 시작하면 차츰차츰 이 흰색의 빛이 없어집니다. 그리고 나서 열매가 달리는데 이 열매가 평상시처럼 뾰족하게 벌레가 안 먹은 상태로 있으면 약효가 전혀 없습니다. 맛도 없고요. 그냥 놔두면 가을쯤에 노란색, 아주 진노란색으로 변하면서 먹을 수는 있는데 약간 매운맛이 납니다. 그래서 많이 이용 안 하고 이 개다래는 벌레 먹은 것을 잘 말려서 찌고 말린 다음에 술을 담그면 관절염, 요통, 신경통, 통풍의 명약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저기 흰색 무늬가 있는 이파리 밑에 쪽에 어떤 열매가 있는지 한번 찾아 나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다래를 찾으러 왔습니다. 쥐다래는 여기 꼭지가 없습니다. 꼭지가 없고 열매만 이렇게 길쭉하게 보이고 거의 비슷해요. 개다래, 쥐다래 비슷한데 충영은 요 개다래만 이렇게 생깁니다. 뒤에 꽃받침이 이렇게 남아 있는 게 개다래인데 요게 벌레가 들어가면 이런 식으로 울퉁불퉁하게 변합니다. 원래 모습은 이런 거죠. 자, 이렇게 벌레 먹은 거를 채취를 해서 한번 쪄야 됩니다. 삶으면 약성이 좀 빠져나가니까 찜기에다가 찌셔가지고 요거를 말릴 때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고양이과 동물들한테 비아그라 역할들을 합니다. 이게 뇌를 마비시키고 척추를 마비시켜서 엄청나게 이 냄새에 반응해서 암컷 고양이들은 괜찮습니다. 수컷 고양이들이, 동네에 있는 고양이들이 다 몰려듭니다. 심지어는 그 주변에다가 터를 잡고 왕성한 그 생육 활동도 벌이기도 하고요. 심지어 오래된 방충망을 뚫고 들어왔다는 그런 경험을 얘기하시는 분도 봤습니다. 집안에 요즘에는 고양이나 강아지 키우는데요. 수컷 강아지에서도 그런 현상이 발생한다고 하는데요. 마당에다가 말리실 때는 진짜 조심하셔야 됩니다. 고양이, 강아지들이 개다래의 냄새를 엄청나게 좋아합니다. 실제로 그러는지 안 그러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여기도 아직 혼인색이 그냥 남아있네요. 다래가 울퉁불퉁 못생기기는 했지만 이 열매를 잘 채취해서 말리는 과정을 거치고 술에 담가서 복용을 하게 되면 고질적인 요통을 치료할 수 있고요. 본초강목과 동의보감에서는 관절염, 신경통, 요통을 치료하는데 아주 좋은 약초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현대에 와서 이 열매 추출물을 가지고 관절염, 요통, 신경통을 치료하는 그 치료제로 사용해도 된다는 그 연구 결과로 특허받은 곳도 있고요. 술을 담그는 방법을 가지고 특허를 획득한 곳도 있는데, 요통, 관절염 이런 게 전부 다 우리 몸속에 요산이나 염증이 많아서 생기는 건데, 이런 염증들을 해소하는 데 굉장히 좋고, 또한 통풍이 있는 분들은 개다래 열매하고 물풀의 나무 껍질을 진피라고 하는데, 진피도 통풍을 해소하는 데 좋은 약재거든요. 같이 넣어서 술을 담가서 조금씩 꾸준히 복용하면 통풍에 예방하고 치료하는 데 효과가 있겠지만, 이걸 믿고 식생활을 개선하지 않는다면 이 통풍 없애는데도 좀 힘들 거예요. 통풍이 생기는 이유가 술, 그러니까 음주, 과다한 음주나 기름기 많은 음식 이런 것을 많이 복용하기 때문에 생기는 것이니까요. 통풍이 있으신 분들은 개다래를 가지고 술을 담가서 복용하시면서 식생활 개선에도 노력을 해야 될 겁니다. 오늘은 우리 유튜브 들뫼곳간 밴드 회원님들과 개다래를 채취하러 왔는데 너무너무 많습니다. 다 채취하고 제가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저 위에 있는 나무들은 아직 손도 못 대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들뫼곳간입니다.